오늘은 오월 오일 어린이날입니다. 학원 지인들이랑 같이 밀양으로 여행을 가기로 한 날입니다.
와, 촬영 중이네.
하나, 둘, 셋, 어둠으로 가득 찬 이 세상에서.
One, two, three, four. 와, 날씨 진짜 좋다.
<laughs> 좋아 좋아 좋아. 런닝의 사나이.
아, 이거 좀 무서운데? 오, 벌써 벌써 터졌다.
밑에 빡 찢어졌다.
벌써 터졌다.
벌써 터졌다고?
어, 이미, 이미 터져 있는데?
어쩌면 유튜브 각일지도?
리얼 리얼. 터지면 유튜브가.
유하. 패왕색.
알았어, 알았어. 아, 귀여워라. 뭐? 이거 나갈 뻔했어 방금.
사루사룬산 산수리 산수.
사라바라사 스실베레 빛이 있으라. 와, 야 대박인데?
나이.
백오십 미터. 오케이 오케이. 한번 여기 갔다 가볼래요? 어떻게 해요?
어, panning panning left panning.
금지.
저기
폭포까지 이백, 이백 미터인데 지금 하나도 안 들리거든요, 폭포 소리.
우리 왜 올라왔노?
이십 분 올라왔어. 이십 분.
이십 분.
얼음 벌어요.
얼음 얼음 봤네 여기. 여기 얼음 봤네. 그러면 된 거야.
올라가는 길이네.
여기 굴.
동해 굴, 동굴.
동이굴.
근데 여기 바퀴가 있다면?
개 같은데? 감히 형한테?
사오류 동생님 다 알죠? 알죠?
알지 알지.
네. 스텝 다 알죠?
아, 여기다가 할걸. 진작에.
헤어 스트레이트는 같은 거 뭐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두 개씩 세 개 이상.
오, 비 온다.
네, 비 와요.
오, 오히려 좋아.
오히려 비 와서 좋은데. 슛!
야, 대박이다. 진짜 잘 굽는다.
그렇진 않고요.
아, 레아림. 저 빈말 못함.
느낌대로.
뜨거워요. 진짜 뜨거워요. 젓가락 줘야 젓가락.
자, 짠!
밥? 응. 다 먹어, 다 먹어.
와우.
어, 좀 무섭다 여기.
무섭긴 하네. 경고문. 성행위?
아니 저기도 성행위 먼저 본다고?
상행위.
어?
아, 한 오백 장 찍힌 것 같아. <laughs> 여기 너무 안 하면 죽는 병. 여기 반박 안 하면 죽는 병.
다 죽자 그냥.
<laughs> 다 죽는 병. 아, 모름 진짜 몰라.
십육 점.
십육 점, 나 십오 점.
어, 뭔가 들으면 알 것 같은데.
진짜 모르겠다.
아는 노래일 것 같긴 한데.
모르겠다.
모르겠다.
사랑했었다며.
난 그대 없이 못 살아요.
트렁크에 있는 쓰레기 다 버려주면서
어, 뭐? 가방, 가방 주지,
역겨워 착각하지 마. 펴버진 사랑 만날게. 만들어줄게.
오케이.
아, 흔들어요. 이런 거 흔들어야 좀 초딩 맛 난다고.
수전증 있는 아저씨들로 보지 않을까.
<laughs> 아, 다리 아픈 놈.
다, 다, 다 흘린다.
오, 기름 다 흘렸다. <laughs>
아, 뭐야? 유천. 비키 유천.
아우, 감사합니다. 진짜
연기하려는 남자.
복 많이 받으십시오.
아, 내일
즐거웠습니다.
내일 봐요.
가세요. 내일 봬요. 아, 아, 뭐랄까, 좀 브이로그다운 브이로그 영상을 찍고 싶었는데 확실히 촬영 초보기도 하고 브이로그 초보기도 해서 뭐 대화라기보다는 아무 말 대잔치가 열렸던 여행이었습니다. 그래도 뭐 일 박 이 일 진짜 재밌는 시간 보냈고 연휴도 이렇게 끝나네요. 즐거웠습니다. 오늘 영상 끝!